안녕하세요 여러분, Xin chào các bạn, 베트남 직장인 마이노입니다. 벌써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이다. 뭐 했는지도 모르게 지나간 하루하루가 쌓여서 연말이 되더니 기어코 올해 마지막 날이 찾아왔다. 오늘이 베트남에 온 지 오백칠십이 일 되는 날이고 베트남에서만 지낸 지 삼백삼십오 일째 되는 날이다. 무려 삼백삼십오 일 동안이나 한국 땅을 밟아보지 못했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는다. 지금 한국은 정말 춥다는데 여긴 아직도 한낮에 삼십 도를 넘어가기 때문에 한국의 추위가 감이 오질 않는다. 이러다 한국 돌아가면 바로 감기에 걸리겠지? 아무튼 영상을 만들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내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한 구독자도 있구나 하는 기쁨에 오랜만에 한번 영상을 이어 붙여본다. 올해는 정말 스펙타클한 한 해였다. 코로나 때문에 직장도 잃어보고 다시 취직해서는 호치민으로 내려와 살아보기도 하고 한국에 삼백삼십오 일째 돌아가보지 못하기도 했다. 일일 일 영상을 한 달 동안 올려보다가 우연찮게 베트남 랩비엣 리액션 영상을 올려서 구독자가 이천 명 가까이 늘어나기도 했다. 하지만 지금은 랩비엣 동영상 모두 저작권 문제로 잘려버렸다. 그 충격에 잠시 유튜브를 멀리 했었는데 내년에는 다른 컨텐츠로 다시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원래 마이노의 이천이십 년은 좀 더 스펙타클할 예정이었다. 다른 의미로 말이다. 베트남에서 일하게 되면 베트남 유명 관광 도시는 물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캄보디아, 라오스, 태국, 그리고 좀 멀리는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인도네시아를 여행할 수 있을 줄 알았다. 하지만 현실은 비행기 타고 여행은 개뿔, 한국조차 삼백삼십오 일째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올해 설날을 한국에서 보내고 베트남에 돌아올 때 엄마가 마스크 오십 장을 챙겨주며 코로나 조심하라고 했을 때는 아이 이런 거 필요 없어 라고 말하며 챙겨왔지만 그 한 달 뒤에 역시 엄마 말을 잘 들어야 자다가도 아이스 카페라떼가 나온다는 걸 다시 깨달았다. 아무튼 그렇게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 빼면 시체라고 할 만큼 코로나로 인한 제약도 많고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것 같다. 근데 이렇게 영상을 만들면서 생각해보니 내가 게을러서 못한 많은 것들이 머릿속에 떠오른다. 영상을 만든 길 잘한 것 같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 것들을 잘 정리해서 내일 이천이십일 년 새해 목표와 다짐을 다시 한번 세워봐야겠다. 이제 영상을 끝낼 때가 된 것 같다. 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진짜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바라며 바이바이.